여러분은 손흥민 선수의 리그 첫 경기 어떻게 보셨나요? 사우샘프턴은 이번 경기 직전인 이월 십일 경기에서도 손흥민 선수가 후반 이십오 분경 골을 기록하기도 했고 프리미어리그 데뷔 이래 가장 많은 골인 열 골을 기록했으며 한 경기 최다골인 네 골을 기록한 상대이기도 한 만큼 확실히 손흥민 선수가 시즌을 처음 시작하는데 여러모로 좋은 상대이지 않았나 싶은데요. 저는 사실 독일 분데스리가를 휩쓸던 갈색 폭격기 차범근 감독을 가장 좋아해왔는데 아무래도 점점 손흥민에 대한 마음이 커지고 있는 걸 부정하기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손흥민은 저뿐만 아니라 온 국민들에게 실력은 물론이고 인성까지 훌륭한 모습을 자랑해 더욱 자랑스러운 축구선수인데요. 놀랍게도 이제는 손흥민 선수가 오직 한국인에게만 사랑받는 수준을 넘어선 것 같습니다. 그가 몸담았던 팀 동료, 감독과 구단 경영진들에게 골고루 사랑받는 선수인 것은 이미 익히 아실 텐데요. 이제는 팀에 새로 합류한 선수들마저 아예 손흥민을 콕 집어 그를 롤모델로 삼기도 하고 영국의 레전드 축구 선수들이 손흥민을 역사에 남을 만한 축구 선수의 본보기라 극찬할 정도라고 합니다. 오늘은 손흥민 선수의 첫 경기를 기념해 이번 시즌이 그에게, 팀에게, 또 한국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런저런 흥미로운 실제 사례도 함께 담았으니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잠시 저희 광화문브리핑 구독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손흥민 선수는 이제 명실상부 프리미어리그 전체를 대표하는 선수 중 한 명으로 완전히 자리 잡은 것 같습니다. 이는 단순히 한국인과 토트넘 팬만의 평가는 아닌데요. 실제로 이런 평가의 증거는 런던 시내 곳곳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기 한 언론사의 취재로 알려진 런던 워털루역 전광판을 가득 메운 손흥민의 무릎 슬라이딩 세리머니 사진 한번 보시죠. 영국의 권위 있는 스포츠 전문 채널인 스카이 스포츠는 다가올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시즌 이피엘 개막을 앞두고 연간 이억 명의 이용객을 자랑하는 런던 워털루역 오 개 광고를 진행했는데요. 주요 팀의 일정을 소개하는 일반적인 내용이 잠깐 비추더니 전광판 저 끝에서부터 토트넘 손흥민이 무릎 슬라이딩 세리머니를 펼치는 시원한 마무리가 인상적이었죠. 손흥민은 지난 시즌 이피엘 득점왕을 기록한 데다 안티 업기로 유명한 선수 순위에도 당당하게 이름을 올렸는데요. 이렇게 리그 전체를 상징하는 모델까지 되는 걸 보니 이제는 한국인들이 굳이 말하지 않더라도 토트넘뿐만 아니라 영국 프로축구 리그 전체를 상징하는 선수가 됐다는 것을 알 수 있죠. 특히 올 한 해는 손흥민에게, 토트넘에게, 그리고 대한민국에게 매우 중요한 때입니다. 손흥민은 이 년 연속 득점왕에 도전하는 시점이며 토트넘에게는 수년 만에 찾아온 챔피언스 리그와 이피엘에서의 선전을 꾀하는 기회이자 한국 팬들에게는 올겨울 카타르 월드컵에서의 멋진 모습을 기대할 수 있는 등 커다란 이벤트가 줄지어 있기 때문인데요. 손흥민은 내년 오월까지 계속될 프리미어리그에서 역대 여덟 번째 연속 득점왕에 오르는 도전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돈이 걸려있기에 냉정한 꾼들의 평가가 담긴 것으로 평가받는 베팅업체가 발표한 올 시즌 득점왕 경쟁자 탑 파이브에도 이름을 올린 만큼 국내외 팬들 역시 충분히 해낼 만한 선수라고 평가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런데 이제는 한국인 선수뿐만 아니라 서양인 축구 선수들까지 손흥민을 우상으로 삼는 일도 관찰되고 있는데요. 이 사진 잠시 보시죠. 이번 시즌에 새롭게 합류한 이브 비수마가 프로필 사진 촬영을 하며 찍은 대표 사진인데요. 손흥민의 트레이드 마크인 찰칵 세리머니를 따라해 눈길을 끌었죠. 심지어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직접 이 사진을 올리며 손흥민의 에스엔에스 아이디를 태그로 달기까지 했습니다. 보통 연예인이나 축구 선수를 상대로 날 좀 봐줘요 하는 마음을 담아 대상의 아이디를 태그하곤 하는데요. 이런 걸 보면 확실히 손흥민은 축구 선수들의 우상, 즉 레전드의 반열에 들어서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죠. 더욱 놀라운 점은 이런 평가가 전설적인 축구 선수들 사이에서도 공통적인 의견이라는 것인데요. 저는 그 중에서도 영국 내에서도 진중하며 입 바른 소리 안 하기로 유명한 스콜스의 이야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는 예전에 박지성 선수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같이 뛰었던 과묵한 선수인데요. 커리어 전부를 맨유에서 보낸 원클럽맨으로 의리파, 든든한 선수로 유명한 선수이기도 하죠. 워낙 립서비스가 없다 보니 비난만 하는 스콜스라는 오명이 씌워져 있기도 할 정도고요. 그렇다 보니 그가 영국 방송에 나와서 손흥민에 대한 이야기를 했다는 것은 그 자체로도 화제가 될 만한 것입니다. 특히 그는 손흥민의 팀워크 정신을 높게 평가했는데요. 올해 봄에 손흥민이 득점왕에 오르자 손흥민 같은 선수가 전세계 축구 선수의 표본이다. 현존하는 최고의 이피엘 선수가 되었다고 본다라고 말하며 특히 손흥민의 이타적이며 헌신적인 플레이는 모든 이피엘 선수가 배워야 한다. 손흥민은 득점왕이 간절한 순간에도 욕심내지 않고 단 한 번의 페널티킥을 차지하지 않으면서도 득점왕에 올랐다. 그는 인성과 실력을 모두 겸비한 완벽한 선수다라고 극찬한 것이죠. 스콜스는 예전부터 팀플레이로서의 축구를 중시하며 팀에는 꼭 박지성 같은 선수가 있어야만 한다는 말도 자주 했다는 것을 보면 이번에도 그의 평가가 빈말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선수뿐만이 아닙니다. 이십 년 전 우리의 영웅 히딩크 감독은 최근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손흥민이 있었다면 아마 이천이 년 월드컵에서 우승을 했을 것이다 라고 말이죠. 히딩크 감독은 첼시와 토트넘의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의 플레이를 직접 보고 이런 말을 한 것인데요. 이때 그는 나는 손흥민 선수의 첼시전 경기를 직접 보았다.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에서 뛰는 선수가 아니다. 그는 프리미어리그를 이끄는 선수다. 히딩크 감독은 이렇게 손흥민이 최고의 선수가 될 것이라고 예견하기도 했습니다. 그 예상이 적중했음은 손흥민 스스로가 만든 결과로 증명하고 있죠. 이처럼 손흥민 선수는 선배, 동료는 물론이고 명장 감독들에게도 골고루 사랑받고 있는 대한의 멋진 청년입니다. 한참 어린 후배 선수들과도 친근하게 장난치고 어울리는 모습만 봐도 그렇습니다. 프리시즌 마지막 경기를 앞둔 훈련장에서 히샬리송, 모우라 등의 손에 이끌려 수조에 빠지면서도 그저 해맑게 웃을 뿐이었죠. 그래서인지 동료들도 슈퍼스타인 그에게 그 어떤 질투심이나 경계심을 내비치지 않습니다. 그저 멋지고 잘나가는 형과 함께 조금이라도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훈련 중에도 그와 팀이 되기 위해 애쓸 뿐입니다.
이처럼 토트넘은 손흥민 선수를 중심으로 하나의 팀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동안 감독도 동료도 바뀌었지만 그의 멋진 품성과 태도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팀의 중심에서 승리를 위해 가장 필요한 선택들을 했습니다. 상대적으로 쉽게 만들 수 있는 골인 페널티킥을 더 잘하는 동료에게 양보하기도 하고 팀의 부당한 시비를 걸어오는 상대팀 선수에게는 누구보다도 먼저 달려가 강하게 어필하죠. 그래서인지 손흥민을 품은 감독과 동료들은 어느 하나 빠지지 않고 늘 손흥민을 아끼고 사랑했습니다. 감독의 지시를 잘 이행하는 것은 물론이고 그 주문이 혹 자신의 욕심에 반한다 해도 팀을 위해 기꺼이 희생하는 팀워크 정신을 보여줬습니다. 또한 그는 이외에도 상대 선수들을 존중하고 친근하게 다가가는 사교성 끝판왕의 모습으로 유명하기도 한데요. 단순히 경쟁팀, 선수를 넘어 모두가 동종업계 종사자라는 공동체 프로의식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인지 웬만해서는 상대의 선수 생활을 끝장낼 수 있는 수준의 태클을 하지도 않으며 경기가 끝나면 늘 빼놓지 않고 유니폼을 교환해주거나 상대 라커룸으로 가서 장난을 치는 모습이 자주 관찰되기도 합니다. 누가 이런 선수를 싫어하겠습니까? 축구라는 스포츠의 가장 기본인 단체 운동의 가치를 중요하게 여기고 팀, 동료와 구단을 먼저 생각하는 정과 의리까지 훌륭하니 말입니다. 이 년 전 정부는 손흥민 선수의 경제적 파급 효과를 약 이조 원으로 평가했습니다. 한국에 대한 이미지를 높이고 국내에서 축구라는 스포츠를 살아 숨쉬게 하는 비시장 가치는 물론이고 춘천에 자신이 백 퍼센트 투자한 공원에서 유소년 교육까지 힘쓰고 있는 데다 또 세금 납부는 어찌나 깔끔한지요. 득점왕에 오른 후에 진행한 인터뷰에서도 동료와 코칭 스태프 덕분에 이 상을 받았다고 말하는 믿기 어려운 우리의 자랑 손흥민 선수가 올 한 해도 건강하게 멋진 모습 보여주길 기원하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광화문브리핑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